밸런스 게임을 통해 오늘의 주제를 알아볼까요? 공연을 보는데 앞사람에 가려 잘 보이지 않는 상황이에요. 이럴 때 나는? 당연히 공연을 봐야 하는 거 아니야? 의자에 떨어져 다치더라도 의자 위에서 봐야지. 아니지. 내가 넘어지면 다른 사람들도 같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의자에 앉아서 봐야지. 다음 문제. 공연에 늦게 도착해서 좋은 자리를 놓쳐버렸네. 이럴 때 나는? 출입 금지 구역이 잘 보일 것 같은데? 몰래 들어가서 봐야겠다. 공연 관람보다는 안전이 먼저지. 안내자 지도 받아서 정해진 구역에서 봐야지. 다음 문제. 공연이 끝나고 돌아가는 길이야. 버스가 곧 도착해. 근데 앞에 사람이 너무 많은걸? 이럴 때 나는? 언제까지 다음 버스를 기다려 빠르게 뛰어서 사람들 사이로 잘 피해가면 돼. 사람 많은데 다음 버스 타고 가면 되지. 그리고 계단에서 넘어지면 어떡해? 난 안전하게 걸어가겠어. 오늘의 주제는 안전하게 다중이용 시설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음 두 가지 사례들을 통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화창한 등굣길.
어? 야, 박윤수!
지우.
너 좀 나아졌나 보네? 이제 목발 안 써도 괜찮아?
이제 목발 안 써도 된대.
오, 다행이네.
다행이지.
교실로 올라가기 위해 엘리베이터를 타는 지우와 윤수.
너 먼저 내려.
아, 고마워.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려는 그때.
엘리베이터 틈 사이에 발이 걸린 윤수.
윤수야!
결국 윤수는 오른쪽 발마저 골절을 입었습니다.
아, 오른발도 같이 다치면 안 되는데.
다음 사례도 한번 같이 봐볼까요? 체육대회 2부를 앞둔 점심시간.
아, 오랜만에 엄마가 싸준 도시락 먹으니까 옛날로 돌아간 것만 같아. 왜 똑같은 엄마가 싸주신 건데 왜 맛이 다르지?
그거야 경기하느라 땀 흘리고 뛰어다녀서 그런 거 아닌가?
그런가? 그러면은 2부 때는 두 배로 열심히 뛰어야지. 맛이 있어서라.
즐겁게 얘기하는 도하와 시연.
2부 때 첫 번째 공연이 댄스 동아리래.
진짜? 엄청 기대된다. 나 아까 전에 체육대회 순서표 잃어버려가지고 몰랐어.
너 그거 그 댄스 동아리부 그 리더 슬기 좋아하는 거 아니야?
맞아. 그 슬기가 센터 쓴다고 해가지고 내가 엄청 기대하고 있었거든.
야, 거봐. 내가 그래가지고 여기 잘 보이는 조회대로 올라왔잖아, 내가.
진짜 고마워. 내가 진짜 슬기한테서 나 보였으면 좋겠다, 진짜.
뭐 하는 거야, 위험하게. 야, 내려와.
이렇게 해야지 잘 보여.
아, 여기 서서 잘 보여. 위험하고 뭐해.
공연을 잘 보고 싶다고 난간에 올라가는 도하.
목마르다.
내가 그럴 줄 알고 내가 어? 물을 준비했지 내가.
오, 도하 센스.
어? 따실게.
응?
도하는 무리하게 난간 위에 앉아 몸을 움직이다가 몸의 균형을 잃게 되고 결국 바닥으로 떨어져 뒤통수를 부딪히고 말았는데요. 그 충격으로 도하는 기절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야, 정신 좀 차려봐.
학교 행사를 관람할 때 가장 높은 곳에서 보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가지고 있죠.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이렇게 행동하면 큰일 납니다. 우리의 생활 속 다중이용시설은 꽤 많은데요. 도서관, 지하철, 공연장 등 사람들과 함께 이용하는 공간을 말해요. 특히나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공연장에서는 더욱 주의가 필요하죠. 선생님과 함께 안전수칙 알아볼까요?
그렇다면 안전하게 공연 관람을 하기 위해서 지켜야 할 안전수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사연처럼 지정된 좌석이 아닌 곳에서의 공연 관람은 더욱 혼잡하기 때문에 사람이 밀집될 수 있어 거리를 유지하고요. 둘째, 뒷자리에 있어서 앞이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또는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기 위해 의자 위로 올라서는 행동은 금물.
셋째, 공연을 즐기는 다른 관람객들이 편안하게 관람할 수 있게 배려와 예의를 지키는 것도 잊지 마세요. 넷째, 메고 온 가방이나 외투와 같은 큰 물품으로 통행로를 막지 않아야 해요. 행여나 다른 관람객들이 이동 중 물품에 발이 걸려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만약 공연장에서 발생한 사고로 대피하는 중에 가방이나 외투에 걸려 넘어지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대형 사고로 번질 수 있으니 명심하세요. 지나치기 쉬운 안전수칙 꼭 기억해서 즐겁고 안전하게 공연을 즐겨보아요.
공연장 이용 시 안전수칙 다시 한번 복습해볼까요? 1번. 혼잡한 공연장에서는 사람들과 거리 유지하기. 2번. 의자 위로 올라가지 않기. 3번. 가방이나 외투로 통행로 막지 않기. 4번. 비상구의 위치와 대피 경로 알아두기. 5번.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질서 있게 이동하기. 마지막으로 퀴즈를 통해 다중이용시설 주의사항을 복습해볼까요? 문제 1번. 엘리베이터 고장 시 시간이 지나도 열리지 않을 경우 강제로 열어 대피한다. 정답은 X입니다. 강제로 엘리베이터 문을 열게 되면 위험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기다려야 해요. 문제 2번. 축제를 즐기기 위해 난간에 올라섰나. 안전을 위해 옆에 배치된 손잡이를 꼭 잡고 관람한다. 정답은 X입니다. 난간에 올라서는 것 자체가 위험해요. 다중이용시설 이용 시 피해가 생길 경우 즉시 119에 도움을 요청한다. 정답은 O입니다. 다중이용시설 이용 시 피해가 생길 경우 즉시 119에 도움을 요청해야 해요. 문제 4번. 화장실이 너무 급한 나. 엘리베이터가 열리자마자 내려 달려간다. 정답은 X입니다. 잘못하면 엘리베이터 문에 끼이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 위험해요. 문제 5번. 다중이용시설 이용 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이다.
정답은 O입니다. 다중이용시설 이용 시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두어야 합니다.